말랑말랑 도우랑.
트리하우스 키트로 나무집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 주황색 틀에 갈색 도우를 채워볼게요. 이 도우 위에 무늬를 찍어줄게요. 오, 선명하게 나왔어요.
말랑 도로우 도로우 원하는 모든 것을 얘기해줘.
이번엔 지붕을 만들어줄 건데요. 이 예쁜 지붕을 올려줄게요. 짜잔! 2층 집으로 업그레이드 해줄 건데요. 이 집을 만들었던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줄게요. 1층의 지붕 위에 그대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2층 집도 완성되었어요. 짜잔! 또로롱 또로롱 얍! 좋아! 아주 멋진데! 줄리, 너무 집이 마음에 들어. 미끄럼틀도 너무 신나. 다음, 여기 나무 그네도 있어. 앞으로도 이 줄리와 함께 많은 곳을 떠나봐요. 그럼 줄리는 여기서 안녕!
말랑말랑 도우랑.